이 시간 증거할 말씀의 제목은 열두 돌을 취하여 기념하라, 열두 돌을 취하여 기념하라입니다. 자, 지난 시간엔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봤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이렇게 요단을 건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대로 먼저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앞으로 앞서 나아가고 그 뒤를 따라 백성들이 이렇게 또한 이천 규빗 떨어져서 따라가고 언약궤를 맨 그 제사장들이 요단 강가에 발을 들여놓았을 때 어, 그때 위에서부터 내려오던 그 요단 강물이 멈춰서고 백성들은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이렇게 건넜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이 요단강은 시험과 환난, 환난을 상징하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의 경계를 상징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요단강과 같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아, 우리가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렇게 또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가면 이렇게 요단강 같이 큰 시험, 홍해와 같이 큰 시험이 있을 때라 할지라도 그러한 시험 앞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서 세상으로부터 오는 모든 시험과 환난, 내 안에서부터 생겨나는 그 모든 근심과 걱정을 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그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열두 돌을 취하여 기념하라, 즉 열두 돌을 취해서 하나님이 하신 그 놀라운 이적을 대대손손 자자손손 기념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 절로 삼 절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해 보시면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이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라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단 강물이 멈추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갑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백성들이 건너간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택해서 내 앞에 나오라 하는 거예요.
삼 절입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대표 한 사람, 한 사람씩을 택해서 그들로 하여금 요단 가운데 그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굳게 섰던 그곳에서 돌 열두를 취해서 오늘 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숙할 그곳에 그 돌들을 가져다 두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열두 돌은 이스라엘 열두 족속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사 절 오 절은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하는 겁니다. 자, 사 절 오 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그랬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각 지파에서 뽑힌 열두 사람을 불러서 이제 그들에게 여호와께서 하신 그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열두 사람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거니까 사실은 어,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이렇게 전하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육 절 칠 절은 열두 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념하라는 겁니다. 자, 육 절 칠 절 말씀에 자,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게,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그러니까 자, 열두 돌을 세워서 이 하나님이 하신 일, 그 놀라우신 이적을 그 후손들의, 후손들에게 기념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열두 돌을 세워서 하나님이 하신 그 구원의 역사 있지 않습니까? 요단 강물을 마르게 하시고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한 그 놀라운 이적을 잊지 말고 기억해라. 그리고 후손들에게 그 이적의 일, 하나님이 하신 그 놀라운 일을 전하라고 이렇게 말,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자, 우리도 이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구원의 역사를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고 그 후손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전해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우리는 먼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마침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서 우리의 죄를 사하신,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고 그 은혜를 늘 기억하고 기념하고 무엇보다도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 자손들에게 자자손손 영원토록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는 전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예수님을 기념하고 자손들에게 우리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치고 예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늘 믿음을 써야 합니다. 예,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했고 백성들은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큰 믿음이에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큰 믿음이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나 우리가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가 걱정할 것 없습니다. 오늘도 분명하게 이 성경에 기록됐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을 이렇게 요단강을 하나님의 이적을 통해서 멈추게 하셔서 건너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도 걱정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아무리 큰 시험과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모든 시험을 끝나게 하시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다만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자손들에게 전파하며 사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먼저 지켜 즐거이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리에 나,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마른 땅으로 모두 다 건너가게 하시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이적, 그 이적을 자자손손 기억할 수 있도록 열두 돌을 취하게 하셔서 그것을 기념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념하게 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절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그 은혜를 기념하며 또한 예수님을 날마다 또 우리 자손들에게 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또한 건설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은혜에 감격해서 더욱더 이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 한 날도 무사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무엇보다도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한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성도들 특별한 사랑으로 보호하여 주셔서 그 모든 큰 시험과 환난을 하나님께서 다 끝낼 수 있, 끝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